국토안보부는요, 이민세관 집행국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크리스티 노엠 국토안보부 장관을 교수형에 처하고 연방 요원들을 살해하라고 촉구하는 내용이 담긴 온라인 게시물이 확산되는 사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조사하고 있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독립 언론인 올리비아 스코트 캐스터라는 이 저널리스트가, 온라인 저널리스트죠. 일 인 매체. 이 촬영한 영상에 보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막 구호를 외치는데 크리스티 노엠 교수형에 처해라 이렇게 구호를 외칩니다. 그리고 생명을 구하고 ICE 죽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명을 구하고 ICE 요원은 죽여라. 이게 지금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죠. 저희가 이 영상을 놓았는데 여기 보면 크리스티 노엠 will hang, 그러니까 어, 크리스티 노엠 장관은 교수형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요, save a life, kill an ICE 이렇게 써 있죠. 그러니까 생명을 구하라, 아이스는 죽여라 이런 구호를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구호를 외칩니다. 네, 지금 들으신 게 크리스티 노엠 will hang 뭐 이렇게 지금 구호를 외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리스티 노엠 교수형 해라. 곧 조금 지나고 나면은 그 뒤에 나오는 구호가 사-, 생명을 구하고 아이스는 죽여라 막 이런 구호들이 나옵니다. 더 황당한 거, 요 영상의 뒷부분에 가면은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 찰리 커크 엿먹어라 이 얘기까지 나옵니다. 찰리 커크 엿먹어라 이런 구호까지 나옵니다. 매우 정치화되어져 있는 집회다라는 걸 저희가 한 번에 아, 알 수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트리샤 맥러플린 국토안보부 차관보는 저스트 뉴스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토안보부 수사관들이 이 사건을 조사하고 있다. 이러한 구호와 조사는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ICE 요원이 르네 굿을 총격으로 살해한 사, 아, 총격 사건이 벌어져서 이 르네 굿이 사망한 이 사건을 터진 것에 대해서 지금 시위가 벌어지는 모습이라는 거죠. 뉴욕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사건은 미네소타주에서 벌어졌는데 굿은 자신의 차량을 이용해서 아이씨의 작전을 방해하다가 결국 사살되는, 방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결국 ICE 요원들을 차로 치려고 들이밀었다가 총에 맞았습니다. 영상에는 그녀의 차량이 요원을 들이받은 후 요원이 총격을 가하는 장면이 담겨져 있었죠. 국토안보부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요원의 행동을 정당방어라고 옹호하고 있습니다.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어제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해당 요원에게 연방법 집행관에 대한 면책권이 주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냥 단순하게 아이스가 월권을 했다 내지는 과잉 진압을 했다 뭐 이러한 식의 구호를 외치는 정도 수준이 아니고요. 공권력이 과하게 집행이 됐다 이런 수준이 아니고 찰리 커크 엿먹어라까지 나오는 이런 이야기를 보면 급진 좌파들이 정치적으로 밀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크리스티 노엠을 교수형에 처하라라는 구호가 왜 나옵니까? 물론 크리스티 노엠 장관이 지금 ICE 요원이 정당방위다 라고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지금 저렇게 분풀이를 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가 않는 것이죠. 이게 뉴욕에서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전국 각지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이씨이가 불법 체류자들을 체포해서 추방하는 것을 반대하는 시위는 이미 작년에도 일 년 내내 계속 있어 왔던 일입니다. 하루 이틀 벌어졌던 일이 아니죠. 아이씨이의 활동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이 정부의 법 집행, 정당한 법 집행을 방해하는 것이고 이것은 공무집행 방해이다라는 법을 어기고 있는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들이 제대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심각한 것인데요. 왜 이렇게까지 망가졌느냐, 국민의식이 왜 이렇게까지 망가졌는가 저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하루아침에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서서히 이렇게 되어져 온 겁니다. 요 앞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Black Lives Matter. Black Lives Matter라는 운동이 있었습니다. 흑인 운동, 흑인 생명이 소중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예? 조지 플로이드가 경찰한테 죽임을 당했다. 전국에서 그냥 다 들고 일어났죠. 근데 그 Black Lives Matter라는 운동이 얼마나 황당하고 말이 앞뒤가 안 맞는 운동인가 시간이 좀 지나면서 모든 국민들이 다 깨닫지 않았습니까? 근데 민주당 정치인들은 그걸 이용해가지고 그 투쟁에 같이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민주당 정치인들은. 예? 목소리 높여라, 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심지어는 시위하다가 폭력을 저질러가지고 잡혀가면 보석금 내주고 풀어주는 조직까지 만들어줬고 그 보석금 내고 풀어주는 그 조직에 예, fundraising하는 기금 모금 활동, 이 단체 훌륭한 일하고 있으니까 이 단체에다가 후원 좀 해주세요라고 앞장섰던 정치인 카멀라 해리스, 이런 일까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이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죠. 근데 그 앞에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Occupy라는 게 있었습니다. Occupy. 처음에는 Occupy Wall Street부터 시작해가지고요. Occupy라는 게 전국을 또 휘, 휘 감았습니다. 그냥 무작정 시위대들이 가가지고 점령해라 이겁니다. 막 건드리는 거죠. 넘지 말아야 될 선들을 막 밟고 들어오는 겁니다. 내가 선을 넘었게 안 넘었게 그러면서 막 선을 밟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 준비가 안 돼 있는 정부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나마 지금 트럼프 행정부는 준비가 좀 되어져 있는 거죠. 예전에도 니들을 겪어본 적이 있는데 니들은 말로 안 돼, 이놈들. 예전에도 겪어본 적이 있으니까 이번에 강하게 나가는 겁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경찰관이 문제를 벌였다, 혹은 법 집행관이 실수를, 실수로 사람의 생명을, 민간인의 생명을 앗아갔다, 이렇게 되면은요, 꼼짝달싹 없이 그냥 당하는 꼴이었습니다. 민주당 정치인들이 왁 들고 나오고 전국 각지에서 시위가 쫙 벌어지고 그 언론들이, 좌파 언론들이 그냥 이거는 해서는 안 될 선을 넘은 행동이다라고 마구 정부를 몰아치 이런 상황으로 가버렸으니까요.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예전에도 계속 그래왔던 겁니다. 그래 놓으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집권 여당이나 정부 입장에서는 민심을 달래기 급급해가지고 도대체가 속수무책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잘못한 게 없으면서도 잘못한 게 돼버리고 무죄인데도 불구하고 유죄 판결이 나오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이번에는 안 그렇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번엔 얘기가 다릅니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 이 사건 발생하자마자 사십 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성명을 내놨습니다. 이건 정당방위다. 저 여자는 예? 훈련받은 조직원, 훈련받은 꾼이다. 시위꾼이다. 시위꾼. 아예 그냥 사망한 민간인에 대해서 모욕적일 수 있는 그러한 발언을 바로 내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왜 그럴 수 있었느냐? 경험이 쌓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과거에 경험해 봤는데 이건 조직적인 활동이다. 단순한 일이 아니다 이거죠. 지금 민주당 어, 좌파 이 단, 급진 단체들이 이런 식으로 모종의 작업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교육은 시키질 않겠죠. 예? 누구 한 명 죽기만 해봐라. 누구 한 명 죽기만 해봐라. 그러면 끝장나는 거다, 게임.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설마 했는데요. 실제로 민주당 정치인들은 그러한 사태를 유도하고 있었다라는 정황이 있습니다. 어, X 게시물 중에서 예, X 게시물 중에서 저희가 그러한 것들을 본 적이 바로 이건데요. 자, 이걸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요. 예, 플래시백 해가지고 이렇게 써놨죠. In July twenty twenty-five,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 악시오스, 예, 인터넷 언론사입니다. 악시오스에서 보도를 한 바가 있습니다. Democrats were being told by their base. 대, 어, 민주당원들은 그들의 에, 토대로부터 말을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To be willing to get shot. 총 맞을 준비 돼 있어라. 총 맞을 각오 되어, 돼 있어라. 라는 말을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When resisting ICE. 아이스하고 아이스에 저항할 때, 이민 단속반 법 집행하는 거에 저항을 할 때는 어, willing to get shot. 총 맞을 각오하고 뛰어들어라. 민주당 내에서 이미 얘기가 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Elected Democrats have since then had zero interest in toning down the rhetoric Or getting their base to calm down. 민주당 지지자들한테 진정하라고 얘기하지도 않았고 자신들의 이러한 수사법, 말, 말하는 이, 어, 말하는 내러티브, 내러티브 이것을 전혀 낮추지, 목소리를 낮추지도 않았다. 민주당 사람들. 그 이후로 계속 아이스에 저항해라. 아이씨이에 저항할 때에는 총 맞을 각오하고 저항해라. 미국의 민주당 정치인들이 얼마나 극악무도한지를 단적으로 볼 수 있는 예입니다. 이걸 보도한 악시오스도 좌편향 언론입니다. 미친 거죠, 지금. 상황이 미친 겁니다. 법을, 법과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법 집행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방해하면서 목숨을 걸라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던, 그리고 선량한, 선량하게 잘 살 수 있는 일반 시민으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을 조직하고 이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도구들을 갖추게 만들고 그리고 정부, 연방정부 요원들한테 대들게 만드는, 항거하게 만드는, 제발 한 놈 좀 총 맞아 죽어라. 그러면 우리 전국에서 다 들고 일어날게. 매우 조직적으로 치밀하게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이러한 치밀한 조직, 돈 없이는 굴러갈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러한 조직에 누가 자금을 대고 있는지에 대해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지 소로스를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을 이야기하십니다. 이들의 악행이 조만간에 다 세상에 드러날 것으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기다려보겠습니다.